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으로 촉발된 신냉전 구도가 전 세계 곳곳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중국 정부가 미국이라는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뿐만 아니라 미국과 동맹을 맺고 있는 국가들에 대해서도 하루가 멀다 하고 터무니없는 갈등을 촉발하면서 국제사회로부터 거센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한국을 상대로 연일 날선 반응을 보이고 있는 중국 정부가 캐나다를 상대로도 외교관을 추방하는 상황을 연출하면서 이 같은 우려를 더욱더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사태는 캐나다 정치인을 사찰했다는 의혹을 받는 중국 외교관을 캐나다 정부가 전격적으로 추방키로 하자 중국 정부가 이에 대해 사과하기는커녕 오히려 중국에 주재 중인 캐나다 외교관을 본국으로 추방시키는 적반하장식의 대응을 펼침으로써 큰 논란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는 한국이 엄연한 주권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외교 노선에 대해 갖은 비난을 서슴지 않고 있고 심지어 중국에 주재하고 있는 우리 외교관을 윽박지르는 행태까지 벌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의 이러한 행태에 맞서 동맹국을 위해 적극적인 대응책을 마련해야 할 미국 정부 역시도 연일 실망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중국으로의 기술 유출 방지를 빌미삼아 동맹국들의 산업 기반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해부터 미국 정부는 이른바 인플레이션 억제법을 통해 자국의 기업들에게만 갖은 특혜를 부여하고 동맹국의 주요 기업들은 철저하게 배제시키는 모습을 보이면서 세계 각국으로부터 큰 원성을 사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세계 각국에서는 미국과 중국의 극심한 대결이 다른 국가들에게도 심대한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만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동분서주를 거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러한 과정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독일 정부의 행보입니다. 이는 독일 정부가 오늘날 격렬해지고 있는 신냉전 구도를 타파하기 위해 한국과 손잡고 다자주의에 기반한 새로운 국제 질서를 재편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독일의 공영 매체인 도이체벨레는 한국과 독일이 미중 갈등으로 인해 지정학적 딜레마를 안고 있는 만큼 두 나라가 함께 힘을 모아 현재의 난국을 슬기롭게 극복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를 바탕으로 두 나라가 미국과 중국을 대체하는 새로운 세계 질서를 주도하려 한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한국과 독일이 8,000km가 넘는 지리적 거리에도 불구하고 공동의 가치와 이해관계를 공유하고 있고 여기에 더해 분단의 경험까지 함께 겪음으로써 그동안 두 나라의 유대관계가 끈끈하게 이어져 왔다고 평가했습니다.
1949년 독일은 제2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에 의해 동독과 서독으로 분단되었다. 그리고 한반도는 1950년부터 53년까지 벌어진 한국전쟁 이후 남북으로 분단되었다. 이후 수십 년 동안 한국과 서독은 급속한 경제발전과 민주화 과정을 목격했다. 그들의 성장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생겨난 국제 질서에 의해 적지 않은 도움을 받았다. 그 후 1989년 민주적인 서구를 동쪽의 공산주의로부터 분리시킨 냉전의 상징 베를린 장벽의 붕괴는 1990년 10월 3일 독일 통일의 길을 열었다. 그러나 한반도는 오늘까지 분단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서 독일 매체인 도이체벨레는 두 나라가 공유된 역사적 경험을 바탕으로 정치와 경제를 비롯해 문화 분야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가 부러워할 만큼 긴밀한 유대관계를 구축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단적인 예로 2023년은 두 나라의 관계에 있어서 큰 이정표로 여겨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올해는 두 나라가 수교를 맺은 지 140주년이 되는 해인데다가 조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 한국의 간호사와 광부가 독일에 파견된 지 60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또한 한국과의 관계와 두 나라의 공통된 역사에 큰 중요성을 두고 있다. 독일 외무부 대변인은 한국은 독일에게 매우 중요한 파트너이고 국제사회에서 같은 생각을 가진 중요한 동지라고 말했다.
특히 독일 매체는 오늘날에 이르러서도 두 나라가 안보와 경제적으로 똑같은 지정학적 문제에 직면하면서 두 나라의 관계를 더욱더 강화할 필요성이 시급하게 대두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독일 매체는 당장 미국과 중국의 갈등으로 촉발된 신냉전 구도가 또다시 한국과 독일을 여러 위기에 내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과거에는 양국 관계가 무역과 투자에 의해 지배되었지만 그들은 점점 더 안보적 고려에 의해 주도되고 있다. 양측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인프라 확보와 공급망 다양화를 비롯해 사이버 보안과 에너지 보안 등에 점점 더 관심을 쏟고 있다. 예를 들어 2023년 3월 독일 연방 국내정보국과 한국정보국은 처음으로 북한 해커 부대인 킴수키의 공격을 경고하는 공동보고서를 발표했다. 양국 관계에서 안보 문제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또 다른 요인은 중국의 급부상과 이에 따른 공세적인 외교 정책이다. 중국과의 무역이 그들의 경제에 결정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서울과 베를린은 모두 베이징과의 관계에 있어 딜레마에 직면해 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세계은행의 자료에 따르면 독일 수출의 약 8%가 중국 시장으로 향하고 있고 한국 또한 전체 수출액의 4분의 1을 중국과의 교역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독일 매체는 중국이 한국과 독일에 대해 상당한 경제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오늘날 더해지는 미중 대립은 결과적으로 한국과 독일의 경제 성장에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로 한국과 독일이 안보적인 측면에서는 미국에 의존해왔고 경제적으로는 중국에 의존하는 실리주의 노선을 견지해왔었는데 최근 들어 미국과 중국이 두 나라에 대해 어느 일방의 편에 설 것인지 양자택일을 노골적으로 강요하면서 부쩍이나 힘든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독일 매체는 지난 2016년에 벌어진 상황만 놓고 보더라도 한국 정부가 미국을 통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사드를 들여오자 이에 반발한 중국 정부가 한국을 상대로 전방위적인 무역보복에 나섰고 이로 인해 한국 기업들이 결국 중국 시장에서 철수하는 상황까지 벌어졌던 사실을 비춰봤을 때 자신의 편에만 서라고 강요하는 미국과 중국의 이 같은 행태는 한국과 독일에게 큰 압박으로 여겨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됨으로써 이것이 냉전시대의 블록을 따라 세계의 양극화로 이어질 경우 수출의존 경제에 의존해왔던 한국과 독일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독일 국제안보문제연구소의 아시아 전문가인 에릭 볼바흐는 두 나라 모두 수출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를 유지하는 데 강력하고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따라서 독일 매체는 현재 같은 처지에 직면한 한국과 독일의 입장으로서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주의 노선에 일방적으로 끌려다니기보다 새로운 대책을 강구해야 하는 입장에 놓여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과 독일뿐만 아니라 세계의 주요 경제 선진국들 또한 마찬가지로 신냉전보다 다자주의와 자유주의에 기반한 무역 질서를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는 만큼 한국과 독일이 이들을 한데 모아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들 수 있도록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독일 매체인 도이체 벨레는 독일 정부가 이를 반영하듯이 최근 한국과 주도적으로 새로운 국제 질서를 구축하기 위해 특단의 대책을 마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독일 총리가 오는 5월 21일에 한국을 직접 방문함으로써 두 나라의 동맹을 더욱더 확고하게 다져나가는 것은 물론이고 유럽과 인도태평양의 번영을 위해 심도 있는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양측은 증가하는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그들의 파트너십을 심화시키기를 원하고 있는데, 이는 유엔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기 위해 힘을 모으고 2021년에 독일의 호위함인 바이에른호가 북한에 대한 국제적 제재 집행을 지원하기 위해 동아시아에 배치되었을 때 입증되었다. 독일 국제안보문제연구소의 에릭 볼바흐는 한국이 매우 중요한 파트너이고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것이라는 것을 독일 국민들이 빨리 깨닫길 바라며 이것이 정치적으로 반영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그리고 볼바흐는 독일 총리가 마지막으로 한국을 방문한 지 30년이 지났음을 상기시켰다.
따라서 이 매체는 독일 총리가 30년 만에 첫 한국 방문을 통해 반도체와 전기차를 비롯해 디지털과 에너지를 망라하는 경제협력을 심도 있게 구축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중 갈등으로 인해 심각하게 타격받고 있는 다자주의 무역 질서를 회복시키기 위해 한국과 심도 있는 방안을 논의하게 될 것이라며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독일 총리의 이번 한국 방문은 두 나라가 유럽에서 뿐만 아니라 인도태평양에서도 막강한 경제동맹을 구축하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양국 관계 외에도 우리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추가 협력을 포함해 다양한 지역 및 글로벌 문제에 대해 협력할 수 있다.
결국 독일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숱한 역사적 고비 때마다 동병상련의 아픔을 딛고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줬던 한국과 독일의 우정이 오늘날 거세지는 신냉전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음을 보다 사실감 있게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